토트넘 콘테 재계약 협상 어디까지 왔나? 현재 아직까지 콘테와 토트넘은 재계약 협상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골드 기자는 콘테 감독과 2023년 6월까지 계약이나 1년 연장 옵션이 있다. 다만 토트넘은 그의 노력에 보답을 하고 더 많은 안정성을 제공하기 위해서 새로운 계약을 제시하고 싶어 한다라고 알렸습니다. 토트넘 측에서는 분명히 콘테와 재계약을 하고 싶어 한다는 것이죠. 토트넘 팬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지난 시즌 9위를 하고 있던 토트넘을 챔스까지 진출을 시켜놨고 이번 챔스에서도 조 1위로 16강 진출을 이뤄냈고 현재도 조 4위라는 등수를 유지를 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나 영국 매체 데일리 메일은 21일 토트넘은 리그가 재개되기 전 콘테 감독과 재계약을 체결하려고 했다. 하지만 실패할 것으로 전망된다고 전했습니다. 토트넘은 콘테 감독에게 연봉 100만 파운드, 약 16억 원이 인상된 조건을 제시를 했습니다. 그러나 콘테 감독은 서두르지 않겠다는 자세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매체는 평소 콘테 감독의 스타일과 일치한다며 그는 어느 팀을 이끌던 간에 구단에 압박을 가하는 것을 즐겼다. 특히 이적 시장을 앞두고는 더 그랬다고 콘테 감독 특유의 밀당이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한 영국 매체 익스프레스는 토트넘 홋스퍼가 내년 1월 안토니오 콘테 감독을 잃을 수 있다라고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 연봉을 인상해주는 것만으로는 분명히 무리가 있을 것이라고 말을 하면서 영입시장에서의 구단의 지원 여부가 중요할 것이라고 전해졌죠. 다가오는 다음 달 이적 시장에서의 성공이 결정적인 것으로 판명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이적 시장에서 자신의 야망과 일치를 하지 않는다면 콘테 감독은 오는 1월 토트넘을 떠나기로 결심을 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디 애슬레틱에 따르면 토트넘이 1월에 이적을 적극적으로 지원할 가능성은 높지 않기 때문에 콘테 감독은 이번 이적 시장과 남은 시즌의 성적에 따라 자신의 거취를 결정할 확률이 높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말들을 종합을 해보면 이적 시장을 어떻게 보내는지에 따라서 콘테 감독의 재계약 여부가 결정이 될 것이고 콘테는 서두르지 않고 계속 지금처럼 갑의 입장을 유지를 하면서 구단을 압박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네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콘테와의 재계약이 다가오고 있는 것처럼 보였는데 최근에 또 흐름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지난주 초에 회담이 재개가 되면서 분위기가 달라졌다. 재계약의 가능성은 시즌 초보다 덜 낙관적이다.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아득하게 느껴졌던 콘테 감독의 올 시즌 막판 이탈 가능성이 다시 제기되고 있다라고 영국 매체 디 애슬레틱에서 또 밝혔다고 합니다.
이렇게 또 재계약 여부가 미궁 속으로 빠지면서 영국의 이제 구심민은 22일 토트넘은 미래가 의심되는 콘테 감독 대신에 과거 토트넘에서 뛰어남을 이미 입증을 했었던 포체티노 감독을 더욱 원한다라는 보도를 하기도 했습니다. 다양한 매체에서 포체티노와 토트넘의 가능성을 말하는 기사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오늘도 제가 기사를 보는데 포체티노 감독 이야기가 진짜 많더라고요. 과연 토트넘이 이번 이적 시장 또는 내년 여름 이적 시장까지 잘 보낼 수 있을지 정말 궁금해요. 또한 케인의 재계약 여부도 함께 정말 중요한데요. 아직까지 케인도 재계약에 대해서 조심스러운 것으로 보이죠. 이번 카타르 월드컵에서 트로피를 얻어내지 못하고 또 탈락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진짜 우승을 할 수 있는 팀으로 이적을 원할 수도 있을 거라는 예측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맨유에서도 이번에 호날두 대체자로 케인을 주시하고 있다는 말도 나오고 예전부터 연결이 됐던 바이에른 뮌헨 얘기도 있습니다. 과연 토트넘은 이 둘을 어떻게 붙잡을 수 있을지가 정말 기대가 되고요. 토트넘이 콘테와 케인과 함께 우승컵을 들어올리는 건 <laughs> 가능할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